자, 이거 결투장 갑니다, 여러분들. 현 랭킹 육십육 위. 이덱 이덱 볼만해, 여러분들. 이덱 카레론 뒤쪽입니다. 네? 카레론 뒤쪽 대. 그리고 나머지 속공 삼십삼. 자, 연이랑 린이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카레론 뒤에 있어요. 어, 삼 옵션 끼고 있습니다. 뇌광포 사 회 타격이지. 그러면 고정 데미지까지 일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도 풀 세팅이 아니에요. 어, 이치고 한 달 쓰고 버리는 캐릭터 있냐고요? 쓸 수는 있지 왜. 어. 자, 내광포 가요. 이게 다 벗겨요. 끝났어. 다 벗겼어. 그냥 다 벗겼어. 태호 다 벗겼지? 어, 이거 다 벗겼어. 자, 태호 이거 끝났고요. 이거 턴감이 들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턴감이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상대 다 끝납니다. 그냥. 어, 멜키르 같은 거 다 끝나지. 시청자가 왜 혼나요? 자, 여기서 이제 진짜로 턴감 한 번이면은 끝나. 진짜 끝납니다. 이게 와, 이게 메리트가 있네. 턴감 쓸 확률이 너무 높네. 턴감이 세 개나 있네, 뒤쪽에. 강탈까지 턴감이 네 개네. 어, 멜키르도 숨도 못 쉬는데. 아, 요즘에 덱이 너무 재밌어지네요. 자, 해봐. 내광포 쓸 확률도 굉장히 높겠죠. 뒤쪽에 있고 하니까. 삼업이라서 한 번에 벗기기도 하고. 자, 그냥 툭툭 치면 죽어요. 대신에 약점이라고 하면은 상태 이상, 어, 우리가 만약에 턴감 맞았을 때, 어, 그 상태 이상이 조금 위험한 점, 카레론이라서 그런 것들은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어? 아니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마 저기요. 아니 저 보통 연이랑 린을 뒤에 놓죠. 와, 이거 뭔데? 안 죽지? 아! 자, 평! 자, 평! 자, 피흡 조금 하면서, 자, 평! 자, 반격하고, 평! 야이씨! 야, 이거, 이거 컨셉 괜찮은데, 이거 앞쪽에 밑줄, 밑밥 오제 깔았는데, 첫판 바로, 일단 패배하고 출발하네. 음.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설명 굉장히 깔끔했는데, 지금 딱 다 이기면 이거, 와, 카레론 뒤쪽 괜찮네 이러면서 얘기 바로 나오는데, 첫판 바로 지면서 일단은, 어, 분위기 안 좋아졌네. 자, 연이 평평. 자, 후풍부터 갑니다. 관통. 자, 테오가 일단 다 벗겨졌는데 일단은 안 죽었네요. 어이구, 잡습니다. 좋지.
그랜드 결장 말아먹는 무빙 클래스. 아니, 한 판 졌는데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예? 레전드도 막 칠 연패하고 이랬는데 내가 어, 한 판 가지고 이러면 안 되지. 곤란하지. 아, 자리 바뀌네. 이거 자리 바뀌면 좀 말리는 것 같은데, 이대. 자, 일단 자리가 바뀌었는데, 어, 이게 앞뒤로 바뀌었네. 자, 요렇게 되면은 한 방이죠. 아이고, 턴가 끝났습니다. 강탈이랑 내광포로. 자, 그냥 이제 스킬 쓰면 되는데 애들이 녹았네. 음, 방역하고. 생생도 끼고 반반도 낍니다, 태오. 어, 지금 뭐 정답 나왔나요? 요렇게 마무리. 아니네. 자, 부활. 자, 부활해서, 어, 뭐 쓰지마. 어쩔 수가 없지. 어? 그렇지. 자, 요렇게 마무리합니다. 이래 괜찮지, 여러분들. 어, 야, 덱을 이렇게도 짤 수 있네. 아니, 근데 카레론이, 카레론이 무기가 뭐 상관없긴 한데. 어, 야, 이거, 야, 이거, 태호는 역시나 이분 반반. 음. 자, 다시 한번 가보자. 린 혼자 남을 때 태호 어떻게 잡냐고요? 못 잡지. 입업잭으로 잡아야지. 자, 이게 선스킬. 자, 흑풍부터 갑니다. 야, 진짜 스킬이 다 좋네, 이제는. 뒷줄이. 어, 뭐 다 막 안 좋은 게. 야, 스파이크 체력 바로 일 대고요. 상대도 흑풍참. 자, 스킬 똑같아요. 자, 실험충을 일단 스파이크 마무리하자. 음, 근데 저거 두 방으로 멜키르를 잡는 건 애매하네. 어, 결국 멜키르는 턴감을 잡아야 되네. 자, 죽추면은, 야, 이게, 자, 일단 강탈. 그렇죠. 자, 두 마리 제거. 태호 부활. 어, 이게 멜키르한테 들어오네. 자, 내광포 갑니다. 가요! 야우! 자, 그렇지. 어이, 뭐야. 태호한테 안 들어가네. 린한테 들어가네. 자, 멜킬 잡고요. 자, 흑이. 흑이 가져왔는데. 어, 이거, 자, 평, 평, 흑익. 상대 흑익 썼죠, 방금. 그러면은 뭐, 뭐, 입업 제거가 있지 않은 이상, 음, 가져왔지. 그렇지. 평평 흑익으로 마무리. 어, 이 덱 좋습니다. 그러게요. 피하네, 내광포를.
이거 좋네. 오, 이십 점 좋습니다. 칠천 점 일단 갈게요. 주인님. 저 믿으세요. 태호 좋죠. 태호 뭐 좋나요? 물어볼 필요도 없죠. 좋죠. 일단 속공이 받쳐줍니다. 어. 스킬도 두 개 다 좋구요. 음, 어우, 이게 무효화 제거. 와, 이거 이게 뭐 <laughs> 개극혐이네. 내 방 때리는 거 너무 너무 사기네. 자, 흑이까지. 자, 이거 턴감 끝났네요. 네, 육 턴감 끝났습니다. 멜키로 다 때려줘요. 그냥 이제 그냥 스킬만 쓰면 됩니다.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쓰면 돼, 진짜로. 실험충 빼고. 오성부활. 그렇지, 요런 거 좋지. 무효 오직 까가놓고 세리 막는 거지. 그렇지. 자, 약점은 상태 이상. 어, 네, 태호 레벨 그래도 돼야죠. 아, 뭐 또 무빙 태호야. 자, 멜키를 잡고, 자, 멜키 부활하면 바로 용린으로. 자, 다시 한번 잡, 잡습니다. 자, 이제 상대 태호만 잡으면 되네. 뭐, 더 우성벌 세 개입니까? 뭐지? 일단 반격하고 강탈. 그렇지. 거의 손컨. 태호 합성으로 많이 먹었다고요? 오. 어, 자, 이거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어, 자, 이거 저, 저 그냥 놔두면 돼요. 그렇지. 야, 이게 카레론을, 카레론 막 이치고 나올 때부터 마치 막 고인이다, 어? 계속 막 고인이다 소리 했는데 쌍창맨 이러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쓰기 싫어했는데 카레론 화력이 있습니다, 확실히. 음, 오래 하신 분들은 태우 그래도 레벨 좀 높죠. 어, 저도 사십 아닙니까? 네? 저도 뭐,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자, 강탈. 자, 상대도 강탈 똑같아요. 자, 근데 우리, 우리한테 강탈, 우리가 강탈 맞는 거는 조금, 네? 치명적이죠? 상대에 비해서는. 야우, 내 강포 들어가는 왜 멋있지? 어, 네. 어, 네. 자, 요러면 이거 실명인데. 자, 실명 상태. 자, 실명 상태에도 불구하고 일단 두 마리, 두 명 그래도 넣었네. 다행이네, 그나마. 자, 태호가 스킬 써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린이 일단은 실명 걸려있네. 그렇지.
자, 흑이, 어, 상담 주세요. 삼십사, 씨. 자, 태호 마지막 부활. 태호가 하드 캐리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자, 흑풍. 할 수 있을지. 자, 속속 반반입니다. 반반 태호예요. 반반 태호는 하드 캐리형이거든요. 자, 저거, 저 멜키르가 문제네. 저거, 저거 멜키르 저거, 네? 와, 마비! 자, 흑이! 와, 뭐야, 이거! 아, 근데 상대 태호가 이제 좀비. 아, 아, 그리고 이분이 마비네요, 마비. 아, 아, 반격도 잘 안 하노. 아, 네. 아, 스파 사십 찍어요, 태우 사십 찍어요. 둘 다 찍어야죠, 팬텀님. <laughs> 아니, 씨, 그 질문입니까? 둘 다 해야지. 자, 평평 좋고. 자, 흑풍이면, 이야, 잘 들어갔다. 개지렸다, 이거는. 멜키르 한방. 이게 죽축 콤보죠. 자, 강탈. 어우, 좋습니다. 네, 요분은 일단 카레론 씁니다. 뒷줄에. 아, 실명. 이게 상태 이상이면 약점이네. 어, 그걸 또 쌍창맨이. 자, 이걸 또 쌍, 쌍, 쌍창맨이. 어, 쌍창맨 잘한 걸지. 자, 일단 봐야 되겠죠. 어, 야, 어, 뭐야. 태호 빼고 들어가. 와, 뭐야, 이거. 태호 빼고 들어가네. 아이고, 이게 게임이 굉장히 스피디하네요. 뭘 먼저 해야 될지. 태호 먼저 하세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뭘 하든. 어, 뭘 하든 상관없어. 아이고, 오라버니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예. 아, 이게 상태 이상 약점이야. 자, 흑이 가자. 그렇지. 그렇지. 자, 흑풍 마무리. 요렇게. 일단 요렇게. 어, 아직 마무리 못했네. 그렇지. 어, 이거 점수 많이 올라가는데요. 점수 많이 나네. 대주님 반갑습니다. 근성님 반갑습니다. 야, 근성님 오늘 결제 한번 가죠. 근성님 덱 바꾸셨더만요. 예? 시즌 쓰리 한번 가죠.
그렇지. 이거 일단 추천 좀 한다고 했는데, 자, 일단 흑익부터. 자, 상대 덕이. 자, 이왕 이런 거 통과 한번 더 하자. 그렇지. 멜킬 쓰들이 잡자 이제. 어, 자, 상태 이상이 이 덱은 좀 상태 이상이 조금 이 턴밖에 안 돼가지고 쌍창맨이 활약할 여지가 좀 많네요. 어, 약간 그런 약점이 있네. 평, 평, 개굴. 자, 이거 뭘 써야 될까요? 네, 이거 뭘 써야 될까? 자, 이거 흑풍, 흑이, 예? 흑익 썼고, 흑풍, 그렇지. 멜킬 일단 바로 잡고, 스파 바로 잡고. 자, 이제 태우만 잡으면 되네. 이제 일어났어요. 어. 아, 이거 애매한데. 자, 이게, 자, 흑익이 일단 돌아오거든요. 자, 일단 흑익이 돌아와. 흑익이 돌아, 흑익이 돌아와. 야, 흑익 돌아와. 팔 초 남았어. 무빙님 계정인 줄 알고 개놀랬다. <laughs> 흑익이네. 가자. 음, 마무리하자. 마무리 가자. 레이드 각성에 스니퍼랑 클로에까지 다 했다고요? 스던 됩니까? 스던 좀 만드시고요. 스던용 스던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스전이랑 이제 결투장으로 넘어가야죠. 네, 다 왔습니다. 자, 이거 흑풍창 태우 캐리. 자, 태우 마지막 마무리하자. 그렇지, 마비. 아, 이거 빨리 마무리해야 돼. 죽어. 그렇지. 이거 빨리 마무리 안 하면은, 어, 잠깐만. 평타부터 지금 죽는데 반격해야 돼. 무조건 반격해야 돼. 야, 이거! 이거 잠깐만, 반격해야 돼. 됐다. 반격하면 이겼어. 반격하면 지금 일, 이거 평타만 지금 끝나거든요. 반격해야 돼요. 반격해야 돼요. 야, 반격 왜 안 하면 그럼 스킬, 아. 아니, 반격을 해야지 턴이 안 가지. 아, 이거 뭐야. 주의! 아니, 반격률을 왜 맞추다가 말았습니까, 주의? 예? 아니, 주의? 아니, 이거, 아, 이거, 치댕 갖다 버려야 되나? 이거 치댕 갖다 버려야 되나? 아, 이거 반격 안 하는데. 아, 무빙태고라니. 예? 아씨. 와, 이걸 지네. 어, 반반이죠. <laughs> 무빙 진짜 심각하다. 근데 이 덱 어때요, 여러분들? 요 덱 카레는 뒤쪽도 괜찮죠?
내강포, 선 내강포 개꿀. 뒷줄이 거의 스킬 씁니다. 어. 무슨 진짜 심각하다. 태호 반격전장 있죠? 어, 태호 반격전장 있지. 태호는 반격전장이 제일 좋나요 그러면? 삼 옵션 그거 흑익 데미지 올라가는 거 별론가? 일단 쌍창 안 쓰겠네. 자, 흑익. 자, 상대 태호 보내고요. 자, 이거 바로 흑풍 바로 가자. 어? 상태 이상이 좀, 음, 음, 그렇지. 일단 피읍 좋고, 용린. 자, 이거 멜키로 잡아야지. 자, 실명 개꿀. 와이고, 실명인데요. 데미지 안 들어오지. 응, 실명. 응, 실명. 눈 떴나 확인 좀 하게. <laughs> 아, 눈은 뜨고 있습니다. 진호. 아이씨, 눈은 뜨고 있어요. 형님, 새알못인데 레이드 덱부터 먼저 맞춰야 됩니까? 네, 당연하죠. 쫄작하고 바로 레이드 이제 넘어가서 레이드 덱 맞춰야 됩니다. 어, 하루 열 번 꼭 하고. <laughs> 그게 대박임. <laughs> 아이고, 이 사람들이 진짜로. 예? 이거 큰일 날 사람들이네. 음? 얼마나 재밌는데 그게. 아, 이거 칠천 점 이상 안 나오네. 자, 이제 지면 마무리할게요. 이분 거. 어, 대리 맞네. 자, 이제 지면 마무리다. 바로 가자. 자, 태호 한번 잡고요. 자, 흑풍찹을 한번 더 잡고요. 흑익이랑 강탈 준비하고 있네. 가자. 음. 자, 쌍창맨. 상대도 쌍창맨이네. 자, 평평. 아, 실험충이 나가네. 음. 그 와중에 실험충. 와, 이거 실험충이 갑자기 개빡치는 상황. 예? 아, 이거 카레 녹았고. 자, 강탈. 자, 턴감은 뭐 많이 했네요. 그렇지. 린. 자, 일단 린이 마무리를, 네, 혼자서 마무리를. 이야, 이거 린이, 야, 이거 앞줄인데 지렸네. 야, 지면 끝난다니까 이거 뭐 갑자기 이기네. 린이 마무리가 진짜 좋았네. 야, 팔천 점? 예? 이거 무조건 이기자. 가자.
자, 내강포 바로 가자. 어우, 야우, 저게, 네. 강탈. 어, 팔천 년까지 그랜드가 있네? 야, 그러면 이거 쌍창맨. 아, 쌍창맨. 자, 이러면 뒷줄 수면 다 걸리거든요? 한 마리는 안 걸리겠지? 아, 이거 뭐야. 그럼 앞줄이네. 링 가자. 아이, 그럼 누구야? 아, 스킬 하나 뺏기고요. 아, 이거 쌍창 때문에 스킬 다 뺏기네. 야, 이거 평, 태호 평평 스킬 가야 되는데. 아, 평평 스킬 못 나갔네. 상대 속공 나갔네. 야, 이거 나 스킬 하나 잘못 써서 상대 스킬 세 번 쓰네. 하씨. 자, 요거는 태호 캐리밖에 없습니다. 근데 해방이네요? 아이씨. <laughs> 클래스 다른 건가? 아, 상대 스킬이 좋았던 건가? 예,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네. 그래도 요덱, 내강포를 뒤쪽에서 쓰는 요덱, 예? 괜찮지 않습니까? 아니요?